얘한테 그 벙어리 장갑 선물로 줬어. 크리스마스 선물로. 그러면 그걸 나한테 줄 거냐 안 줄 거냐.
그러면 주지. 어쩔 수 내가 사놓은 건데 당연히 줘야지. 이미 사놨는데 아무리 그것보다 좀 가치가 낮은 선물을 받았다 하더라도 이미 사놓은 건데.
나는 근데 결혼한 형석이처럼 결혼한 상대면은 그냥 줄 것 같거든?
어.
근데 이제 대신에 엄청 잔소리하게 돌았나 이러면서 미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사다 준 선물을 당근에 팔다 걸린 연인.
음. 아,
내가 사준 선물을 안 하고 다니는 연인.
안 하고 다니는 게 나은 것 같아.
음,
팔면 기분 나쁘잖아. 만약 안 하면은 내가 너 왜 그거 안 해? 이렇게 했을 때 뭐 마음에 안 들어. 뭐, 내 취향이 아니야. 그러면은 그럼 내가 나한테 줘. 이러고 내가 차라리 내가 그럼 당근에 팔아가지고 받은 돈으로 딴 걸 사주겠다 이렇게 하고. 근데 지가 내한테 말도 안 하고 팔면은 열받지. 형석이 그때 되게 당황했다며. 형석이가 나한테 굳이 맨투맨티 사줬는데 내가 가방으로 <laughs> 바꿔. 근데 나 말을 하고 바꿨다. 옷으로 하기엔 옷이 너무 비싸다. 옷보다 차라리 한 100불, 200불 더 보태면 차라리 가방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가방으로 바꾸겠다 했다. 형석이 그때 놀랬다 그래서 난 그게 더 놀라웠어, 솔직히.
그냥 그때 당시 그냥 뭐 나는 약간 그런 것도 있었어.
음,
내 성의를 조금 더 보여주고 싶은데 너무 또 고맙고 하니까 그때 당시 살 수 있었던 거는 가방은 좀 내가 좀 모자랐었고 맨투맨 정도가
뭐 보여주고 싶다. 아, 어, 아니야, 근데 그 맨투맨도 거의 가방 가격이랑 비슷했어.
그런가? 그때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보자 뭐 이랬던 거지. 근데 나는 이제 얘가 놀랬던 게 기분이 나빠서 놀랬던 게 아니라 네,
선물을 바꿀 수도 있구나, 뭐 이렇게?
약간 나는 아니 그런 건 들었어.
아니면,
맨 처음에 샀을 때 거기서 직원분이 교환하셔도 되고 캐시로 그러니까 돈으로도 바꿔도 된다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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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며칠 이내에 오면 맨 처음에 받았을 때 우와 너무 예쁘다 하고 바로 입을 줄 알았는데 가방으로 바꿀 줄은 당황했지 그때.
음, 어.
나는 그래서 아니 나는 네가 마음에 안 드는 줄 알았어. 처음엔 나 앞에서는 내가 그러니까 그 선물로 내가 성의를 준 거니까 앞에서 뭐라는 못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너무 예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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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너무 예뻤는데, 해야 되지. 옷은, 어쨌든 이게 아무리 좋은 맨투맨이라도 그게 캐시미어도 아니고, 그냥 코튼이었고, 내가 확인해봤을 때 코튼이었고, 근데 그게 천 몇백 불이라는 거야.
그치. 어.
그래서 내가
응.
가방은 가죽이라고 가죽이기라도 하잖아. 소 가죽이잖아. 그리고 <laughs> 그걸 내가 입고 다녔을 때 그게 구찌인지 아닌지 사람들이 약간 알게, 그러니까 물론 구찌라고 적혀 있긴 했는데 좀 약간 그리고 흰색이었잖아.
어. 아, 맞다.
그러니까 때묻은 아니야, 완전 거의 흰색에 가까운 아이보리였어.
베이지색이야. 베이지색. 아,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는 내가 때 묻히면은 내가 나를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은 거야. 내가 그래서 못 입었다 이거 그거 너무 무서워가지고.
응. 놀란 것도 있고 후회가 된다는 거는 그런 거였지.
아,
아, 그냥 조금 더 내가 돈 더 써서 그냥 뭐 20만 원 차이였는데 가방을 해줄 걸.
아, 네, 아니,
는 그러니까 그 만약 지금 그때 그 고른 가방이 없었어. 무난한 가방이 없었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좀 너무 막 알지. 문양이 너무 화려하거나 막 이런 게 있어서 너무 좀 약간 취향 타는 것들이 많아서 그때 당시 내가 거기서 상품을 봤었을 때 나는 온라인으로 살 생각을 하나도 못했어.
어, 아, 아, 아. 고맙다고 선물 사주는구나. 그게 좀 놀랬어.
그치. 감사함을 아는 사람이지 나는. 감사함을 아는 사람이지. 나는 그래서 평소에도 좀 약간 너무 이제 느껴진다 이게 계속 또 표현을 하려고 하지.
그치. 응, 응. 그러니까.
근데 또
근데 내가 친구들한테 막 이렇게 형석이 얘기를 하면은 아, 형석이는 진짜 표현 잘하는구나. 신기해. 그러니까 그래도 비교적 내 친구들 이제 친구 남편들이 좀 홍콩인들이나 캐네디안들은 표현을 그나마 그래도 많이 하는 편인데도 그래도 그 중에서도 형석이가 좀 표현을 많이 하는 것 같은.
홍콩을 이겼다. 홍콩 남자 이겼다.
내가 이제 결혼을 좀 오래 한 친구들?
응,
결혼 오래 하고 이제 애가 있고 이런 친구들이랑 또 얘기를 하면 옛날보다는 별로 남편들이 표현을 안 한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결혼 그런 시기가 오래되면?
응,
음. 그런 얘기하면 이제 가끔 걱정은 되지. 형석이도 막 6, 7년 되면은.
응.
근데 형석이가 애정 표현 안 하는 형석이 잘 상상이 안 돼. 그런 생각이 들어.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니라 사랑이 변하면 그렇게 되나?
근데 나는 뭐 근데 우리끼리도 항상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계속 불탈 수는 없는 거지.
그치, 그치, 그치.
계속 불탈 수는 없지만 의리가 있어야 된다. 의리.
아니야. 우리로만 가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뭐 의리로만 가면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그게 중요하다 생각해. 당연히 사랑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 나중에는 이게 지금은 이게 사랑이 의리보다 사랑이 훨씬 많다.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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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의리가 점점 점점 해가지고 뭐 한 의리가 좀 더 많아질 수도 있고 사랑보다.
아니지. 사랑 베이스로 깔고, 거기서 이제 의리가 이제.
아, 그러니까 사랑이 베이스긴 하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돼. 사랑이 내려가면 안 돼. 언제나 이렇게 돼야 돼. 사랑이 이 정도 있어야 돼.
나는 그런 유부남들 농담 중에 그런 게 제일 싫었어.
어, 이런 거.
막 부인이 막 밤에 샤워하면 무서워. 난 이런 농담 되게 싫어. 그런 거 있잖아. 그건 더 이상 여자로 안 보인다는 거잖아. 부인이. 그런 거 같아.
근데 좀 약간 난 그런 느낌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무섭다 뭐 그러니까 여자로 안 보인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힘이 없어?
아니 아니
그럴 기운이 없어? 그래서 무서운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뭐 그런 걸 수도 있겠지. 뭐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나는 뭐랄까 그렇게 되면 그냥 내 생각에는 내 와이프를 바라봤을 때 콩닥콩닥 콩닥 느낌보다는 이제 좀 약간 그런 거지.
음.
가족 같은 느낌이 더 큰 거지. 그러니까
근데 가족이지만 와이프잖아.
음, 음, 그치, 그치.
부인. 부인이라는 거는 내가 제일 사랑하는 여자.
음, 음,
내가 제일 가까이 하고 싶고, 내가 제일 정말 사랑해서 결혼한 건데. 그 타이틀이 먼저지, 가족이 먼저가 아니고.
아이,
근데 막 밤이 무섭다는 둥, 뭐, 그렇게 와이프를 뭔가 비하하는 그런 개그가 별로다 이거야.
음, 음, 아니, 그치, 그건 잘못됐지.
뭔지 알겠지? 그래.
이랑 있을 때 와이프 이야기는 이제 그건 안 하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성적인 이야기나 이런 거 전혀 안 하고 그냥 뭐 그런 이야기 하지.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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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같이 뭐 어디 놀러 간 이야기.
그래, 그래, 그래.
뭐 아니요, 뭐 진이랑 뭐 어디 그럼 뭐 놀러 간 이야기밖에 안 한 것 같아.
음,
놀러 간 이야기 혹은 뭐 집에서 뭐 해 먹었냐 너희들은 뭐 그리고 너희들은 뭐 하냐 쉬는 날에 뭐 이런 것만 이야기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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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딱
그 나는 그게 진짜 좋았어. 내가 형석이 얘기를 다른 사람들한테 들었을 때 내가 없는 자리, 없는 곳에서 형석이가 맨날 내 얘기하고 막, 막 형석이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형석 씨는 맨날 지인 씨랑 뭐 한 것만 얘기하고 무슨 스타벅스 음료수를 하나 먹어도 어 우리 진이도 이렇게 마시는데 이렇게 하고 어 우리 진이가 저번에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하고 그래 내가 막 그때 얼굴이 막 빨개졌는데 아 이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 아 우리 형석이가 내가 없는 데서도 맨날.
사랑꾼이다. 아, 그 왜 그런 말 있잖아. 막 결혼한 사람들이라든지 사람들이 얘기하잖아. 막 부부 생활도 서로 노력을 해야지 계속해서 좋아질 수 있다고. 그런 것 같아. 만약에 내가 노력 안 하고 너도 노력 안 하면 계속해서 유지가 되기가 이렇게 알콩달콩 유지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막 얘기하잖아. 아, 조금이라도 대화를 좀 자주 해보려고 하고 같은 취미를 좀 만들려고. 와, 근데 오늘 게임은 취미 같이 같은 그 게임 하면 안 되겠다. 그 오버쿡 맞지? 와, 그거는 같이 하다가 싸우겠다. 어.
아니, 나는 그게 진짜 힘들어. 그런, 이 뭐 나의 body는 아니지만 그 게임 캐릭터의 body를 컨트롤하는 게 너무 힘들어.
어. 아니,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이게 나도 나쁜 버릇이야. 이걸 같이 게임을 하면 좀 당연히 못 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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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가 잘 조이스틱 만져본 적도 없고 나는 조이스틱을 많이 만져봤었으니까.
나는 내 인생에, 난 내 인생에 조이스틱 만질 시간을 다 합해도 하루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내가 좀 이걸 이해하고 그걸 딱 해야 되는데 이게 나도 모르게 자꾸 내 성격이 빨리 막 스테이지 막 이렇게 깨고 싶으니까 아, 이러는데 저러는데 이렇게 하라고 막 이래 돼버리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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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쩔 수 없어. 그리고 형석이 성격이 좀 막 다혈질이니까.
성질이 난다 이렇게 하면 좀 차분해지려고 말을 안 하려고 하지.
음,
그리고 좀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생각하고 다시 이제.
음, 음. 근데 형석이 그렇게 아무 말 안 하고 있는 것도 좀 무서워.
그렇다고 화내는 건 좀 더 아니잖아.
그렇긴 한데.
나 항상 그래서 얘기를 하자. 좀 내가 기분이 나쁘거나 좀 내가 기분이 안 좋거나 기분이 나쁘거나 좀 하면 흥분하거나 기분이 나쁜 상태에서 이야기를 하면 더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얘기를 하잖아.
음, 음, 음,
조금 있다가 조금만 시간을 달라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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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정리되고 이야기하면 훨씬 좋지. 근데 이게 그런 상황이 많잖아. 한 공간에 있을 때 또 차에 있다가 또 갑자기 뭐 기분이 그럼 좀 이제 난감하긴 하지.
음, 음. 아, 어, 어, 어. 내가 좀 불편해.
그치.
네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진지 빨고 있으면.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 좀 불편하고
음,
조금 그 시간을 좀 불편한 시간을 차에 갖는 게 조금 낫지.
음,
기분 안 좋고 흥분했을 때 말하다가 오히려 실수, 진짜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할 수도 있잖아.
음, 음, 음,
흥분해서 말을 하다가 돌이킬 수 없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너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하거나 그래가지고 그게 다시 나한테 날아올 수도 있고 당연히 좀 약간 이성적으로 대화를 하려고 노력하려고 하지.
음, 음, 음. 아,
이성적으로.
화가 나면 확 피하다. 어떻게든 피하려고.
아, 아, 아.
대화를 좀 피하고 좀 흥분을 가라앉히고 좀 피한다기보다는 양해를 먼저 구하지.
음, 음. 근데 내가 저번에 친구들이랑 말하면서 들었는데, 내가 뭐, 형석이가 나랑 진지한 얘기도 많이 하고 싶어 하고, 이거저거 얘기를 많이 하고 싶어 한다 그러면은, 보통 남자들은 오히려 그런 얘기 되게 안 하고 싶어 하고 피한다면서.
그래?
응.
아, 아닐걸? 요즘 남자들은?
아니야. 아, 그러니까,
내 주변에 결혼한 친구 한 명은 되게 그래도 이야기 많이 하던데.
자기는 그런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오히려 남편이 안 하려고 한다.
응.
그냥 좋은 얘기만 하려고 하고 가벼운 얘기만 하려고 한다고 하더라고. 좀 놀랐어. 아, 다 그렇게 막, 뭐 그러는 건 아니구나. 근데 형석이는 특히 좀 얘기하는 걸 좋아하니까.
어머, 뭐 성향 차이, 사람마다 다르겠지.
근데 또 진지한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여성분들도 계시니까.
근데 진지한 대화는 부부 사이면 살면서 무조건 하게 돼 있지 않나?
그렇지, 진짜 근데 중요한 얘기면, 필요한 얘기면 할 텐데.
그러니까 아예 안 할 수는 없잖아.
근데 아예 안 할 수는 없는데, 생각보다 뭐 잘 안 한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좀 뭐 우리보다 빈도수가 좀 낮겠지만 하긴 하겠지. 그래도 어
하긴 하지. 이게 인생의 중요한 스테이지를 정할 때마다 하겠지.
그러니까 부부 사이라면 정말 중요한 결정할 때가 많을 텐데 당연히 해야지.
음, 음.